왜 걔가? 아, 요즘 장난 아니에요, 님들.
어.
아, 너무 좋아. 어우, 너무 좋아. 아, 반동이 원래 있긴 한데.
SLR 떴습니다, 형님들! 안 키모찌.
나니?
아, 진짜?
네, 뭐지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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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런 식으로 생겼구나. 약간 사이가 비슷하게 생겼네. 오.
아, 스카를.
엠십육 버리냐고요? 아이, 뭐 엠십육을 굳이 고집할 필요는 없어.
오탄 필요하신 분?
한번 쏴볼게요, 저도.
네, 이번 판 오탄 안 쓸 것 같아.
오우. 어우, 약간 소리가 에이케이 느낌인데? 연사로, 이거 연사 그런 건 없네.
나봤을 그로자 같은 느낌인데.
에스엘알. 열 발밖에 장전이 안 되는구나. 이거 소음기로 한번 쏴볼게요, 이거.
꼬리가.
지렸다, 소리.
아, 나도 SLR 떠야 되는데 안 뜨네, 나는.
오, 유엠피다. 이거 성공하고 유엠피가 아니야.
아, 소리 개 좋은데? 오늘은 이거다. 어, 파츠는 딱 약간 애답처럼 딱 세 개 들어가네. 배율 빼고. 치크 패드도 들어가겠다, 이거. 한 띠 안 들어가겠지?
아, 레드사도 안 뜨고, 뭐, 씨, 뭐, 템 뜨는 게 없어, 나는.
아, 이거 몸통 두 방 컷이라고요? 존나 세네.
쌍놈의 거.
이번에 수류탄 무게도 늘어났던데.
아, 이제 카구팔 버려. 카구팔 안 써. 나에게는 에스엘알이 있다고.
그럼 죽으면 내가 SLR 먹어야겠다.
샹.
능선에
차 타고 가자, 말고 걸어가자.
타고 가다가
아, 확인.
등타.
내려온다.
내려온다. 까비.
나
아, 이 연발이어가지고, 씨, 두 발씩 나가고.
이거 최대 안 하나.
어, 세대마다 지금 치료하고 있을 거야.
뭐야, 이거 스크스인가? 아이씨, 꺼져.
응.
애니 방향에서 싸우고 있다. 뒤에도
오른쪽.
백구십에도 한 명.
음, 일단 오른쪽부터. 저 나무 뒤에 있다. 나무 뒤에 한 명 잼.
네.
아, 나이스.
끝.
나이스!
아, 두 대 맞았는데, 두 대 맞았는데 안 죽잖아.
바로 삼아.
어떤 사, 어떤 사람이야. 두 대 맞으면 죽는다고 한 사람. 드디어 이 드, 스르륵을 쓸 때가 됐군.
효르륵?
스르륵 뿔 빠지다.
꿀바지다. 와, 다 주황색이야.
<laughs> 허, 그러네요. 에이케이, 에이케이인가 나? 아니야, 움프네.
저 움프. 어, 새끼들. 아.
아, 아.
모르겠다. 움프 개사기야.
조심하시고.
저기, 그 차고 이 층. 베란다.
하나 더, 차.
아, 두 대 맞았는데 안 죽잖아요, 저거는. 우와. 우와. 아!
나의! 너가는 내 거다!
와.
와!
와, 뭐야?
야, 이거 수류탄 효과 개쩐다.
아, 아, 아. 왜 그래?
나 살려줄 수 있냐?
어. 얘네 싸우고 있네.
오, 히바나제 잘한다. 아, 귀 아파.
양각 자리 잡아봐, 돌 위로.
아.
너한테 쏘는 거냐?
오.
건물, 건물, 건물 주변.
<laughs> 아, 여러분 드디어 스르르를 먹었습니다.
아, 맛있, 존맛 예상.
<laughs> 잠만.
아, 쩐맛. 아. 야, 가자, 우리. 가야 돼. 걸어가, 걸어가, 이거. 시간 없어.
와, 움프 진짜 개쩔. 앞에 사람 사십.
뒤. 앞에도.
어, 양각이다.
와.
과연.
수류탄. 못 살리겠다.
아, 튀는 거가 장난 아니죠.
죽어. 아, 까비.
아, 까비.
여기도 구독, 저기도 구독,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.